자, 그럼 오늘도 요괴워치 버스터즈 출동해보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미션은, 아이고 아이고 잠깐, 요마계를 통치하는 자 아수라 의장을 설득하러 가자. 평의회가 요괴와 인간의 교류를 금지했다. 아수라 의장에게 만나러 가서 설득이다. 이것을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영화를 보신 분들은 내용을 대충 아시겠죠? 비행기 타고 가네요. 오, 영화네 영화. 때로 나는 견왕, 벨로 나는 묘왕. 저금 요괴들 주제 무슨 일이냐? 여기부터는 우리들의 주인 아수라님밖에 들어갈 수 없어. 용건이 없으면 썩 물러가거라. 용건이라면 있다고요. 버스터즈로서 중요한 용건이 말이죠. 여기에 인간이 어울리면 안 된다는 얘기를 취소해줬으면 좋겠어냥. 우리들은 지금까지 인간과 잘 지내왔다고 주라. 그것은 무리냐. 아수라님의 결정은 요괴월드의 결정이다. 게다가 의견을 낸다는 것은 이 요괴월드의 질서를 어질러핀다는 것과 같지. 그런 거 납득할 수 없다구냥. 시끄럽다, 이 무례한 녀석들이. 그렇다면 힘으로 알게 만들어주지냥. 물러서 물러서. 우리들이 혼내주도록 하지. 벨롱.
バスターズの妖怪たちよ、お前たちのような妖怪ワールドの秩序 を乱す存在はこ の私が
버스터즈의 요괴들이여, 너희들 같은 요괴월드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존재는 내가 직접. 아수라 등장하자마자 변신을 하네요. 야, 이거 오징어로 변신하잖아.
ここでひねり潰してくれる。
이곳에서 박살내주도록 하지. 아수라. 자, 이제 아수라, 그 다음에 두 부하 묘왕, 견왕하고 싸우게 되는데요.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만약에 아수라를 먼저 체력을 다 깎아버리면은 옆에 있는 부하 두 명 있죠? 이 두 마리를 잡아먹선 체력을 전부 다 회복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수라를 만약에 먼저 잡게 되면 세 번이나 쓰러뜨려야 되기 때문에 아수라를 먼저 잡는 것보다 양쪽에 있는 부하들, 묘왕, 견왕들을 먼저 잡는 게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근데 뭐라든지 둘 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가 엄청 세요. 얘네들이 데미지도 세고 속도가 너무 빨라요. 또 어디서 달려오고 있어. 예, 아이고.
이게 레벨이 한 80 넘어야지 조금 할 수가 있는데 제 지금 레벨이 한 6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컨트롤을 해서 최대한 해보죠. 근데 질 수도 있어요. <laughs> 질 수도 있어. 이제 슬슬 한계야. 오케이, 필살기 써주고. 살려줄 여유가 없습니다. 각자 버텨 너희들. 아, 근데 기린은 살려줘야 되는데 이거 힐러가 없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도 죽겠다. 나 죽겠다. 그래서 아수라를 먼저 잡으면은 그 옆에 있는 묘왕 견왕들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 아수라를 먼저 공격하는 것보다 그냥 아수라는 알아서 냅두고 옆에 있는 애들을 먼저 빨리 잡도록 하는데 어렵네. 죽겠네, 죽겠네. 아, 많이 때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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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우리 편이 죽던 말던 저는 공격을 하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일단 한 마리는 잡아야지 좀 여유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묘왕 잡았습니다. 일단. 오, 그리고 할아버지도 등장했네. 참을성 할아버지 우리 부활시켜주러 왔네요. 이야, 이거 게임 플레이 하니까 영화 기억나네요. 영화. 얘는 왜 혼자 와서 맞는 거야? 우리 영화에서도 이렇게 아수라를 설득하러 간 다음에 나중에 염라대왕이 아마도 도와주죠. 영화를 안 보신 분도 있으면은 제가 스포일러일 수도 있는데 영화가 이제 개봉된 지 오래도 됐고 애니메이션 TV에서도 방영을 한 적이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거는 그냥 얘기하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제 나중에 위스퍼랑 지바냥하고 합체를 해서 위스냥이 되죠, 여기서. 그런데 여기는 위스냥이 아마 있었나 없던 걸로 기억을 해서 위스냥은 제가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요. 우사뿅만 있습니다. 그런 애들 쓰면은 죽어요. 뭐 구은양하고 그런 애들 있죠? 절대 못 이겨, 그렇게 하면은. 오케이, 자 이제 아수라만 남았습니다. 아수라 공격하도록 하죠. 아수라랑 싸울 때는 원래는 이제 가까이서 붙어서 싸우는 애들로 싸우게 되면은 아수라가 주변에 있는 애들을 전부 다 공격을 하기 때문에 조금 어렵고요. 우사뿅처럼 멀리서 공격할 수 있는 그 포켓몬이란데 요괴들로 하면은 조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요새 또 포켓몬 했더니 포켓몬이라고 하고 포켓몬 할 때는 포켓몬 보고 요괴라고 하고 거꾸로 말하네. 아이고 피하고 오케이. 자, 오징어 다이 엄청나게 많네요. 아, 이런 필살기 빗나갔네요. 야, 아수라 끔찍하게 생겼죠 진짜. <laughs> 일본판 이름은 누라리 형이에요. 누라리 형. 누라리 형. 형이야 형. 아수라는 왜 저렇게 화났을까? 우리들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냥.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냐? 거의 다 잡았네. 자, 조금만 더 힘내죠. 야, 나 피해. 그렇지. 역시 우사병이 동작이 빨라서 좋아. 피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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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의 다 잡았네요. 야야, 이거 피해, 피해, 피해. 그렇지. 아, 역시 그 부하들을 먼저 잡으니까 그나마 좀 할만하네. 하, 네, 왜 이렇게 좀 징그럽게 생겼냐. 뭐 춤추는 것 같아. 두통. 너희들 나를 쓰러뜨렸다고. 너희들 용서할 수 없다. 용서할 수 없다. 아, 이거 합체하는 거지 또. 으아. 으아. 아, 근데 멋있다. 이 대요마수라견묘왕이 말이지. 대요마수라견묘왕. 이것이 우리들의 진짜인 요마를 지배하는 자다. 뭐, 깨, 합체해서 주라. 합체해버렸다고 주라. 지긋지긋한 버스터즈 녀석들 없애주도록 하지. 이야, 멋있다. <laughs> 저는 이 요괴워치 버스터즈 게임 중에서 이 아수라랑 싸우는 게 가장 뭐라고 할까? 가장 두근두근 걸려요. 가장 설레는 것 같아. 재밌는 것 같아요. 가장. 그쵸? 변신까지 하고 뭔가 영화를 보신 분들이면은 진짜 이거를 플레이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이따가 중간에 재밌는 장면이 한 개 더 나올 겁니다. 오케이. 야, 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이거 같은 경우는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나왔었죠. 대요마수라 견묘왕 얘랑 싸울 때 그 초록색 구슬이 막 내려왔었죠. 여기서도 초록색 구슬이 엄청나게 날아다닙니다. 다 필살기 써주고요. 엄청나게 빨라. 그리고 얘가 생긴 거에 비해도 아, 이런. 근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사실은. <laughs> 오히려 아까 전에 싸웠던 그 세 마리 동시에 싸울 때 그게 더 어렵지 이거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뭐 데미지가 물론 세긴 세요. 근데 이건 컨트롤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자, 체력 많이 깎았죠? 자, 조금만 더 때리면 반 깎을 것 같은데. 나온다! 이 기술. <laughs> 받아라. 그리고 사라지거라. 자, 이제 거대한 구슬이 날라오는데 이 구슬들이 점점 쪼개져요. 그리고 이 구슬에 맞으면은 오, 데미지가 지금 보신 것처럼 엄청나게 셉니다. 그러니까 이 구슬은 오, 구석에서 피해줘야 돼. 잘못 맞으면 그냥 죽어버려요. 자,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또 보내야 돼, 저게.
자, 야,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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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됐어요. 이렇게 피해줘야 됩니다. 이거 처음 할 때는 모르면은 저거 먹는 건 줄 알고 가까이 갔다 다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력이 더 세진 것 같아. 아, 자, 필살기 써주고. 이야, 치명타도 잘 뜬다. 피해주고, 오케이. <laughs> 약해. 약해 빠졌구나. 약한 건 너예요, 아수라님. 누가 누구 보고 약하다고 하는 거야, 너 지금 맞아 죽고 있으면서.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그래도 뭐 좀 맞아도 그렇게 아프지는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되고. 어차피 지금 힐러도 두 마리 있으니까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너 기린은 왜 거기서 혼자 죽는 거야? <laughs> 오케이, 기린 살려. 자, 유인하고 있을게. 그렇지, 그렇지. 근처에서 유인 좀 하죠. 자, 필살기 써주고요. 오케이, 살려줬네요. 자, 이제 체력 거의 다 깎았네, 진짜. 이제 거의 다 잡아가네요. 이제 한 번 더 아마 그 기술이 나올 거예요. 슬슬 됐는데 나올 때가. 오케이, 나온다. 자, 여기서 멋진 장면이 나옵니다. <laughs> 하하하. 슬슬 도와주도록 하지. 이 패왕 염라옥으로 말이지. 자, 이 패왕 염라옥을 이렇게 튕기듯이 튕겨내면은 튕겨내서 아수라를 맞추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지금은 제가 조금 실수를 했고요. 몇 번 더 부딪히게 되면은 훨씬 더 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빌리비장 벌써 나 쳤어. 벌써 쳤어. 멋있죠? 염라대왕이 이렇게 등장을 해서 도와주게 됩니다, 우리를. 야, 그러니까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이면은 진짜 이게 뭔가 이렇게 두근두근 거려, 플레이를 할 때. 그 장면이 나오나 하고 이런 식으로. 아이고, 그럼 잡죠 이제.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까발레 리나가 얘기를 했었던 스포일러라는 것은 바로 이 영화 내용이 게임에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게 스포일러 될 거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그럼 아수라를 물리쳤네요.
빵심했구나. 설마 이 모습으로도 차별할 줄은. 아수라 의장 부탁이니깐요. 우리들의 이야기 제대로 들어줬으면 좋겠어 주라.
やだにゃ。
인간과 만날 수 없게 된다니 우리들은 싫다구냥.
そうだにゃ。
그야 인간은 민호는 소중한 친구이니깐. Dev.Rhee는? Dev.Rhee는 별로인가? 요괴가 인간과 친구. 아직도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ぬらり。
아수라여, 적당히 그 녀석들을 인정해주는 게 어때?
何？
너는 좀 전에 우리들에게 힘을 빌려준 수수께끼의 소년.
にゃ？
대체 뭐하는 녀석이냐?
閻魔大王。
염라대왕, 어째서 저의 방해를? 꽤 염라대왕님이었어 주라? 몰랐던 거야? 염라대왕님이라면 요괴월드를 통치하는 초 VIP. 하지만 설마 이렇게 젊은 분일 줄은. 인간은 나쁜 존재. 교류를 계속한다면 요괴도 인간으로부터 악영향을 받아버린다. 요괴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인간과의 교류를 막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 버스터즈 녀석들은 나의 방해를.
ぬらり。
아수라, 이 녀석들과 싸워서 너도 알지 않았는가? 너도 이 녀석들도 마음은 같다는 건 말이지. 모두를 지키고 싶다 라는 마음이다. 아닌가?
どうした？
게다가 너도 말이지. 조금씩 느끼고 있었지. 인간과 요괴가 손을 잡고부터 세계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을. 너는 인간과 잘 지내는 요괴들에게 남겨져 쓸쓸했던 거지. 아니다. 나는. 시대는 바뀌었다. 인간의 세계도 요괴의 세계도 말이지.
ぬらり。
그러니까 아수라, 버스터즈 녀석들을 믿고 나와 함께 앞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나와 함께 새로운 요괴월드를 만들자고. 인간도 요괴도 잘 지낼 수 있는 좋은 세계를 말이지. 빨리 알았다고 해. 따르겠습니다, 대왕님. <laughs> 멋있어. 이 스토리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화 요괴워치 버스터즈는 저기 모두들 손님이 왔는데. 이야? 아수라 일로 배를 끼쳐버렸구나. 몽깨 염라대왕님이야 주랑. 어째서 이곳에 온 거냥? 실은 말이지. 다음아, 이유는 뭐라로 버스터제? 놓치지 말아라다니.